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Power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역사적인 우주 로켓의 상징, 바로 2025년 형 레드스톤 로켓의 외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로켓은 단순한 우주 발사체가 아니라 인간의 우주 진출 역사에서 전설로 남아있는 존재입니다. 1950년대에 처음 등장한 이후 여러 시대를 거쳐 재해석되었고, 2025년 형 모델은 과거의 영광을 현대 기술로 다시 그려낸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레드스톤 로켓의 전체적인 실루엣은 날렵하고 간결합니다. 전체 높이는 약 21m, 지름은 약 1.8m 정도로 비교적 소형급 로켓에 속하지만 그 존재감은 대형 로켓 못지않습니다. 본체는 상하단으로 나뉘는 구조를 갖고 있으며 그 경계가 외부에서 뚜렷하게 보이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켓 표면은 클래식한 화이트 컬러가 바탕이 되며 검정색 세로 스트라이프와 미합중국 마크가 인상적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2025년 형 레드스톤은 전통적인 디자인 요소를 현대 기술과 조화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로켓 하단은 강인하고 산업적인 감각이 느껴지는 구조로 금속 리벳과 외부 프레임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 시각적인 기계미를 자아냅니다. 추진 노즐 부분은 붉은색 계열의 열차팩 코팅이 적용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발사 시 고온에서의 내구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시각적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노즐 가장자리는 티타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발사 시 발생하는 강력한 열과 압력을 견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레드스톤 로켓의 중간 부분은 가장 눈에 띄는 외형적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세로 방향으로 그려진 흑백 패턴과 함께 United States 라는 글자가 큼지막하게 새겨져 있으며 이는 역사적인 디자인을 계승한 부분입니다. 이 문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1950에서 60년대 우주개발 경쟁 시절 미국의 국가적 상징이었고 이번 모델에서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2025년형에서는 글자의 각도와 크기를 조금 더 세련되게 조정하여 보다 현대적인 비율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켓의 상단으로 가면 페어링이라 불리는 곡선형 덮개 구조물이 시선을 끕니다. 페어링은 전체적으로 매끄러운 곡면으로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며 외형적으로도 매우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화이트 바탕 위에 회색 음영 라인이 그라데이션처럼 연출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페어링 끝단에는 고정핀과 분리 장치들이 외부에서 식별 가능하게 장착되어 있으며 이들의 디테일이 로켓 상단을 더욱 역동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레드스톤 로켓의 외부 표면에는 다양한 센서와 포트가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이들은 모두 외부에서 식별할 수 있습니다. 센서들은 동그란 금속 캡 형태로 되어 있으며 회색 또는 금속빛 색상으로 본체의 하얀색과 조화를 이룹니다. 이 센서들은 실제로는 다양한 데이터를 측정하는 역할을 하지만 외형적으로도 산업적 감각을 더하는 장식 요소처럼 작용합니다. 포트 주변에는 방수 및 방열 기능을 위한 실링 테이프와 고무링이 부착되어 있으며 이는 로켓의 외형에서 기술적 디테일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하단 부스터 섹션에는 작은 지상 지원 장비 연결구가 외부에 돌출된 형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장비는 발사 전에 로켓과 지상 시스템을 연결해주는 인터페이스이며 외형적으로는 날카로운 금속 파이프와 플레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연결부는 일관된 패턴과 색상으로 마감되어 전체적인 디자인 통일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로켓의 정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레드스톤 로켓은 외형적으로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설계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열에 강한 복합재료로 마감되어 있으며 매끄러운 도장 처리로 인해 공기 흐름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발사 및 대기권 비행 중에도 최소한의 외부 손상을 보장하며 외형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레드스톤 로켓은 1958년부터 운용되었으며 미국 최초의 유인 우주비행인 머큐리 레드스톤 계획에 사용된 바 있습니다. 그 클래식한 디자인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있으며 2025년 형 모델은 그 유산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미래 기술을 반영한 외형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현대형 모델은 박물관 전시물이 아닌 실제 작동 가능한 발사체로 과거와 현재를 시각적으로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주로 흑백 컬러가 적용되었지만 이번 2025년형에서는 미세한 메탈릭 톤과 반사 코팅이 추가되어 햇빛 아래에서 더욱 빛나는 외형을 보여줍니다. 로켓의 바닥면은 다소 거칠고 투박한 구조이지만 그 안에서 기능성과 미학이 절묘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중앙 추진구 외부에는 지지 프레임과 방열판이 육안으로 보이며 이 구조물들은 발사 직전까지도 열기와 압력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프레임 일부에는 작은 번호와 코드가 프린트되어 있어 외부 시각 검사 시에도 용이하도록 배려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2025년 형 레드스톤 로켓은 단순한 복제품이 아니라 과거 기술과 현대 기술이 조화를 이룬 공학 예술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관은 단순함 속에 강인함이 있고 클래식함 속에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로켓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2025년 형 레드스톤 로켓의 외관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AutoPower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설적인 기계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